마음껏 배우고 꿈꿔봐. 학생의 찐 미래를 연결해주는 차별화된 시스템과 최고의 인프라가 있으니까. 어때? 기대되지 않아? 경상국립대학교엔 목표를 향한 단 한 개의 도전만 있을 뿐 한계는 없으니까. 미래를 밝히는 빛. GNU 경상국립대학교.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들의 이야기, 치매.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사천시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치매 조기검진, 예방교육, 인지재활 프로그램, 치매 가족 지원, 개인별 맞춤 프로그램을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따뜻한 동행, 모두가 행복한 치매 걱정 없는 사천. 사천시 치매안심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
올해 7월 기준 진주의 아파트 매매가가 10개월 만에 하락세를 멈추고 반등 움직임을 보여 향후 시장 흐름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진주 상공회의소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찾아가는 커피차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회원사 근로자들을 응원하기 위함인데 지역 어르신들을 고용해 지역 실크커피를 홍보하면서 일석삼조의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남해군의 중고등학생이 사막화가 급속히 진행 중인 몽골을 찾아 나무를 심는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환경 분야 석학을 만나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다양한 방안을 함께 모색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함양 산삼축제를 맞아 산양삼의 경쟁력 확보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전문가 포럼이 개최됐습니다. 산양삼 품질 규격화와 재배 환경 변화를 통한 우수 품종 개량 방안 등이 폭넓게 논의됐습니다. 오는 15일 산청 세계 전통의학 항노화 엑스포가 개막합니다. 같은 날 진주성에서는 전국 생활문화인들이 모이는 생활문화축제가 시작을 알립니다. 2주의 핫이슈에서 주요 일정을 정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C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전국적으로 아파트값이 상승 흐름을 보이는 가운데 진주도 상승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올해 7월 진주의 매매 가격 지수가 10개월 만에 반등한 건데요.
향후 시장의 흐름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김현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진주 충무공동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지난 7월 전용 면적 84제곱미터가 6억 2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지난 1월 매매가 5억 500만 원에 비해 반년 만에 1억 원 넘게 오른 겁니다. 진주 여타 지역에서도 한동안 찾을 수 없었던 신고가 경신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전국 아파트 값이 상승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이번 주 서울이 16주 연속 오름세를 보이는 등 전국 아파트값이 전주 대비 0.07% 상승했습니다. 서부 경남에서는 진주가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올해 7월 진주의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전달보다 0.13% 올라 10개월 만에 하락세를 멈추고 반등했습니다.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어느 한 시점의 아파트 평균 가격을 기준으로 매매가의 등락 정도를 나타낸 수치입니다. 지수가 상승하면 아파트 가격이 오른 것으로 해석됩니다. 특히 진주는 아파트 공급 물량이 많지 않아 내년 초까지는 가격 방어가 계속될 것이라는 주장도 나옵니다.
진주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아파트 상승률이 두드러지는 이유가 공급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실정입니다. 아파트 가격의 하락을 부르는 요인들이 금리 인상이나 실물 경기 위축 같은 부분에서 아파트 가격 하락을 부를 수는 있지만 그것보다는.
한편 사천 지역도 10개월간 이어지던 매매 가격 지수 하락세가 멈추며 반등 가능성을 보였습니다. SCS 김현준입니다.
다양한 혜택이 주어지는 산청 세계 전통의학 항노화 엑스포 사전 예매가 오는 14일 마감됩니다. 엑스포 입장권 사전 예매 시 현장 구매 가격보다 17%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며 100매 이상 대량 구매할 경우 현금 또는 입장권으로 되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또 행사 기간 동안 경남 관광지와 전남도 개최 국제행사에서 엑스포 입장권을 제시하면 연계 할인도 가능합니다. 제324회 하동군 의회 임시회가 개회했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11일 제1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사흘간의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회기에선 하동군 의회 인사청문회 조례안, 하동군 공모사업 관리 조례안 일부 개정 조례안 등 15개 안건이 심의 의결됩니다. 올해 3월 치러진 제3회 조합장 선거사범의 공소시효가 지난 8일 만료된 가운데 모두 1,441명이 입건됐고 836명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선거사범의 범죄 유형으로는 금품선거가 1,005명, 69.7%로 가장 많았고 흑색선전 9.5%, 사전선거운동 4% 순을 보였습니다. 검찰은 경남 지역의 경우 살포된 현금에서 조합장 후보 DNA를 찾아내 기소한 밀양 지역 사례와 함께 지지하지 않는 후보를 수차례 미행하고 차량에 위치 추적 장치를 부착한 진주 지역 모 조합장 선거 사례 등이 주요 범죄 사례라고 밝혔습니다.
함양 산삼축제가 어느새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폐막 하루 전인 11일엔 함양 산양삼 산업의 발전 방안을 논하는 전문가 포럼이 열렸는데요. 주요 내용을 하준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생산 농가 약 500곳, 원물 매출액만 37억여 원에 이르는 함양 산양삼. 주산지 함양군에선 품질 관리를 위한 산양삼 지킴이 활동과 엑스포 개최, 산양삼 특화산업진흥센터 설치 등 산업화, 세계화 노력이 함께 이어지는 중입니다. 이런 가운데 11일 학계와 농가, 기업 관계자 등이 산양삼 산업의 현황과 전망을 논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농가 및 기업, 본 추진단 액션그룹을 대상으로 함양 산양삼 육성 포럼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포럼은 산양삼 재배와 품질 규격화, 산양삼의 유전체 정보와 육종,
가장 먼저 국내외 산양삼 관련 연구의 성과와 동향에 대한 발표가 이루어졌는데 우리나라의 경우 그간 산양삼의 효능과 성분, 유전 다양성 분석에 대한 연구가 주를 이룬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나서 산양삼 연구를 처음 연구를 어떻게 지금까지 해왔고 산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디 가서 산양을 우리가 산림청 그때 가지고 수행을 하게 됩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엔 해외에서도 면역력 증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약용작물 재배와 연구가 보다 활발해졌다는 분석입니다.
생산되는 삼이라고 하고요. 다른 사업들은 정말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해가림을 쫙 해가지고 그 넓은 대지에 인삼 재배를 쫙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산양삼 같은 경우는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일부 하고 있고요.
산양삼 농가의 소득 증대와 관련 산업 활성화, 타 지역과의 품질 차별화를 위한 방안들도 함께 논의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산양삼 주요 성분인 진세노사이드의 함량을 비교해 생산지를 판별하는 품질 관리 방식과 유전자 발현 정보를 이용한 수령 표기 표준화 등 산양삼 품질 규격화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또 산양삼 유전체 정보를 이용해 적합 품종을 우수 품종으로 육성하는 방안도 함께 제안됐습니다.
산양삼 재배 환경 중에서 중요한 것이 소나무와 상수리나무의 조성 비율입니다. 이것을 유전체 정보를 이용한 적합 품종을 만들어서.
이 밖에도 이날 포럼에선 기존 산양삼 제품의 평가와 신제품 개발의 방향성이 제시돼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식약처에 여러분 지금.
SCS 하주입니다.
진주시가 양성평등 주간을 맞아 11일 시청 시민홀에서 2023년 양성평등 주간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양성평등 동영상 상영을 시작으로 다문화 가족 공연, 샌드아트 공연이 이어졌으며 기념식에서는 양성평등 문화 확산과 여성 권익 증진 등에 기여한 공로자 26명에게 표창패가 수여됐습니다. 한편 양성평등 주간은 양성평등 기본법에 따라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인권 선언문인 여권통문이 발표된 9월 1일을 기념해서 일주일간 운영되고 있습니다.
승강기 사고에 대응하기 위한 합동훈련이 진주에서 열렸습니다. 11일 상대동 한보타운에서는 진주시와 진주소방서, 승강기 유지관리업체가 참여한 가운데 승강기 사고 대응 합동훈련이 개최됐습니다. 아파트 관리 관계자와 주민 100여 명이 참관한 이날 훈련은 특히 승강기에 승객이 갇히는 상황을 실시간으로 생중계해 갑작스러운 사고에 대한 경각심을 갖도록 했습니다. 사천시 사회복지협의회가 제6회 사천시 사회복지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7일 사천문화원에서 열린 기념행사는 사회복지시설 관계자와 시민 등 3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축하 공연에 이어 지역복지 발전 유공자에 대한 표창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밥 먹고 나면 습관처럼 커피 한 잔 찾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진주상공회의소가 지역 근로자들을 응원하기 위해 찾아가는 커피차를 운행합니다. 조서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노란 트럭 앞으로 사람들이 모여들어 각자 마시고 싶은 음료를 주문합니다.
복숭아 아이스티 주세요. 네.
커피차가 등장한 곳은 진주 문산에 있는 한국실크연구원 주차장입니다. 인근 업체 직원들은 수십 잔의 커피를 차에 실어가기도 하고 트럭 앞에 옹기종기 모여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겨보기도 합니다.
저희가 점심을 먹고 항상 차를 한 잔씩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직원들 밥 먹고 나서 차 한 잔씩 해야 되는데 이렇게 편하게 주차장까지 방문해가지고 맞춤형으로 서비스를 해주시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진주상공회의소가 회원사 근로자들을 응원하기 위해 커피차를 준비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운행 첫날 15개 업체 소속 근로자 350명이 이용했습니다. 커피차는 오는 21일까지 130개 업체 5천여 명에게 찾아가 차와 간식을 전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찾아뵙고 나눴던 소통에 따뜻하게 응해주셔서 올해도 찾아왔습니다. 차 한잔에 마음을 모두 담기에는 어렵겠지만 상공회의소는 늘 기업과 근로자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커피차에서 음료를 만드는 사람은 진주 노인 일자리 창출 지원센터 소속으로 모두 지역 어르신들입니다. 진주 상위에서 어르신들을 고용해 음료 제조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지역 산업 활성화 효과까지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 커피차에서 제공되는 커피가 진주 실크 커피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지역 업체가 생산한 실크커피를 진주 상공회의소에서 구입해 어르신들로 하여금 커피 만드는 일자리를 주고 다시 지역 근로자들에게 커피 나눔을 실천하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진주시와 한국실크연구원과 기업들이 공동으로 개발하고 있는 지역커피 그리고 실크커피에 대해서 상공회의소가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렇게 구매를 해서 지역에 알려주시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점심 식사 후 간단한 차와 간식으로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커피차. 서로 간 소통은 물론이고 지역 실크커피 홍보, 그리고 일자리 창출까지 일석삼조 효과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SCS 조서희입니다.
산청군 고향사랑기부제 기부금이 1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산청군은 지난 8월 말 기준으로 고향사랑기부제 모금액 1억 600만 원이 모여 기부 목표액 1억 원을 초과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총 1,300명이 기부에 동참했으며 지역별 기부자는 경남이 76%, 전남 12%, 부산 3% 순으로 많았습니다. 하동군 귀농귀촌지원센터가 이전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이전 개소식은 지난 9일 너뱅이 꿈 야외마당에서 열렸으며 하승철 하동군수를 비롯해 귀농귀촌인 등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이전 개소식과 함께 다양한 공연, 강연 프로그램, 플리마켓 행사도 열렸습니다. 한편 하동군 귀농귀촌지원센터는 너뱅이 꿈 건물로 확대 이전하며 상담실 공간과 귀농귀촌인 다목적 공간이 추가됐습니다. 사천시가 외식산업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안심식당 지정에 들어갑니다. 신청 대상은 일반 휴게 음식점 가운데 일반 식사를 제공하는 음식점입니다. 모범 음식점이거나 위생등급 지정업소는 우선 추진 대상으로 별도 신청 없이 현장 확인으로 지정이 가능합니다. 이외 일반 음식점은 별도 신청을 하면 현장 확인 후 지정할 예정입니다. 안심식당으로 지정되기 위해서는 덜어먹기 가능한 도구를 제공하고 위생적인 수저관리와 종사자 마스크 착용을 준수해야 합니다.
전 세계적인 문제로 떠오른 기후위기. 이를 극복하기 위한 여러 가지 활동과 캠페인들이 펼쳐지고 있죠. 이런 가운데 남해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사막화가 진행 중인 몽골을 찾았다고 합니다. 동행 취재에 나섰던 남해시대 전병건 기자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전병건 기자.
네, 전병건입니다.
네, 남해 학생들이 저 멀리 있는 몽골에는 어떻게 방문하게 된 겁니까?
올해 7월 남해교육지원청과 남해기후위기 국민행동은 국제기후환경단체인 푸른아시아와 협업해 기후위기 교육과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선발된 우수학생 35명이 몽골행 비행기에 올랐던 것입니다. 선발된 중고등학생 35명은 세계의 기관단체와 함께 지난 8월 29일부터 9월 2일까지 4박 5일의 일정으로 몽골에 다녀왔는데요. 학생들이 몽골을 방문한 목적은 기후위기 현장을 마주하고 사막화를 예방하며 몽골의 교육과 문화를 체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학생들은 먼저 푸른 아시아에서 조림 사업장으로 조성하고 있는 바양 한가이라는 지역을 방문했습니다. 학생들은 몽골의 비타민 나무라고 불리는 차차르간 나무와 비술나무를 심기 위해 구덩이를 파고 나무를 식재했으며 양동이로 물을 길어주고 잡초를 뽑는 등 기후위기 봉사활동에 동참했습니다. 덧붙여 사막화가 한창 진행 중인 호스테이 국립공원 내 일부 구역을 직접 걸으며 사막화의 현장을 몸으로 느끼는 뜻깊은 시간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몽골에서 환경 분야의 석학으로 불리는 체랭다시 담딘 푸른아시아 고문으로부터 강연을 듣고 수준 높은 질의응답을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네, 학생들이 몽골에서 상당히 뜻깊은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또 다른 활동들은 없었습니까?
학생들은 문화 교류라는 또 하나의 중요한 목적에 걸맞게 몽골의 전통 가옥인 게르에서 숙박을 하고 몽골 전통 음식인 허럭 등을 맛보기도 했습니다. 또 몽골의 대표적인 관광지인 자이승 전망대와 수흐바타르 광장, 칭기스칸 기마동상을 방문하기도 했으며 테를지 국립공원에서 승마 체험을 하고 아리아발 사원에서 트레킹도 하면서 몽골의 문화를 몸으로 느끼기도 했습니다. 바양 한가이 지역 내 유일한 학교인 바양 한가이 학교 학생들과 만난 남해군 학생들은 학교 시설을 관람하고 한국의 전통 놀이인 제기차기를 알려주며 혼성 배구 친선 경기를 펼치기도 했습니다. 양국의 학생들은 짧은 시간이었지만 서로의 SNS를 통해 소통을 하면서 우정을 쌓았는데요. 남해 제1고등학교 학생들이 미리 준비한 안무를 선보여 큰 박수를 받기도 했습니다. 학생들은 심은 나무가 무럭무럭 자라서 나중에 몽골을 방문했을 때 꼭 숲을 이뤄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데 자그마한 도움이 됐길 바란다 라는 소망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네, 전병건 기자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학생들의 바람처럼 학생들이 심은 나무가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데 힘이 되길 저도 바라보겠습니다. 서부경남 지피지기였습니다.
2주의 핫이슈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굵직한 축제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9월 둘째 주 서부경남 주요 일정 살펴봅니다. 김상엽 기자입니다.
먼저 산청 소식입니다. 경상남도와 산청군이 오랜 기간 준비한 행사입니다. 2023 산청 세계 전통의학 항노화 엑스포가 미래의 약속, 세계 속의 전통의학이라는 주제로 개막합니다. 오는 금요일 오전 9시 개장식을 시작으로 행사장에 입장할 수 있는데요. 오후에는 행사장 메인 무대에서 개막식이 펼쳐집니다. 이 밖에도 오는 수요일엔 산청 유림회관의 개관 기념식이 예정돼 있고 일요일에는 엑스포를 맞아 열리는 정의송 가요제의 본선이 펼쳐집니다. 함양에서도 큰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바로 함양 산삼축제인데요. 함양에서 힐링을, 산삼으로 건강을 이라는 주제로 열린 함양 산삼축제는 화요일 폐막식을 끝으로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오는 수요일엔 함양군의회 임시회가 개회하고요. 토요일에는 백전면에서 지리산 함양 백전 오미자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다음은 진주 소식입니다. 오는 수요일엔 찾아가는 무형문화유산 굿보러 가자 공연이 경남문화예술회관에서, 금요일부터 사흘간은 전국 생활문화인들이 모이는 전국 생활문화축제가 진주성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이외에도 서울에서 열리는 세계 지식포럼에서는 진주의 K기업가 정신과 한국의 미래 성장 전략이라는 세션이 오는 목요일 마련되고요. 같은 날 진주 스포츠파크 실내체육관에서는 의용소방대원들의 소방기술 경연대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다음은 남해 소식입니다. 오는 금요일에는 군청대 회의실에서 남해 경찰수련원 신축사업의 MOU 체결식이 열리는데요. 이 밖에 청년의 날인 오는 토요일에는 남해 청년센터 바라에서 2023 남해 청년의 날 행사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하동에서는 오는 수요일 하동군 의회가 제2차 본회의를 끝으로 제324회 임시회를 마칩니다. 금요일엔 지방재정회관에서 지방소멸대응기금 투자계획과 관련된 발표 평가가 예정돼 있고, 오는 토요일에는 악양면 입성마을 미술관에서 마을 주민들의 사진전이 열릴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천 소식입니다. 오는 수요일 산남면 회의실에서는 주민설명회가 예정돼 있는데요. 산남면 국도 3호선과 정동면 국도 33호선을 잇는 산남 정동 간 국도대체 우회도로 관련 내용이 다뤄집니다. 주말에는 풍성한 행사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오는 금요일부터 사흘간은 사천읍성 일원에서 사천문화제 야행이, 토요일 삼천포 대교공원에서는 한 차례 연기됐던 사천 락 페스티벌이 선선한 가을밤을 뜨겁게 달굴 예정입니다. SCS 김상엽입니다.
오는 15일부터 산청 진주 상생상품권 판매가 시작됩니다. 산청 진주 상생상품권은 올해 말까지 한시적으로 운영되며 사용기한은 발행일로부터 1년입니다. 산청과 진주의 농협은행 등에서 1인당 월 30만 원 한도로 10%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 가능하며 산청 엑스포와 진주 남강 유등축제 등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연보호 사천시 협의회가 제45주년 자연보호 헌장 선포 기념일을 맞아 화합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8일 용현면 거북산마을 일원에서 열린 행사는 자연보호 활동에 헌신한 회원과 공무원, 우수 지도자 등 20명을 선발해 표창패를 수여했습니다.
통장 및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 등으로 위촉된 돌봄 활동가 홍반장은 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며 나타나는 홍반장 영화의 내용처럼 지역 내 돌봄이 필요한 이웃을 발굴하고 가정에 방문해 일상생활 지원 및 안부 확인 등 맞춤형 통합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1인 가구 증가와 가족 해체 등 새로운 위험이 점점 증가하고 있는 시기에 지자체의 노력과 함께 사명감을 가진 돌봄 활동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외로움으로 지친 이웃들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따뜻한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든든한 돌봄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 주간 날씨 전망 살펴보겠습니다. 당분간 맑은 하늘을 보기가 어렵겠습니다. 한 주간 하늘빛이 계속 흐리겠는데요. 목요일 오후부터는 비가 내리기 시작해 토요일까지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9월 중순을 향하면서도 낮에는 늦더위가 계속될 전망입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서부 경남 지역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 점차 흐려지겠는데요. 함양은 오후 한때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진주 20도, 사천 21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29도에서 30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전국적으로도 대체로 흐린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광주는 오후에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22도, 세종 20도로 출발하겠고 부산의 한낮 최고 기온은 29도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는 구름 많다 흐려지겠는데요. 물결은 잔잔하겠고 바람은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5물, 만조 시각은 저녁 8시 11분, 간조 시각은 오후 1시 41분 예상됩니다. 삼천포 여객 운항정보입니다. 화요일 삼천포에서 제주도로 가는 배는 밤 11시 30분에 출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